안녕하세요, 가봄TV입니다. 오늘은 한남동 유엔빌리지에 선보이는 최고급 빌라 라누보 한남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라누보 한남은 지하 2층부터 지상 4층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단 4세대만을 제공하여 생활소음과 세대 간 간섭 없이 프라이빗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전 세대가 복층구조의 테라스 정원을 가지고 있고 한강을 가까이 하면서도 도로의 소음으로부터 자유로운 최상의 입지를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유엔빌리지 내부지만 진출입이 힘들지 않고 한남대로 진입이 수월해 남산터널, 강변북로 이동이 편하고 한남대교를 통한 강남 접근성도 좋습니다. 이곳은 펜트하우스 세대의 옥상 루프탑입니다. 탁 트인 조망권으로 보는 곳마다 다른 sky view, 한강view, city view 등 다양한 조망이 가능하여 도심 속에서도 프라이빗하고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사시사철 변화하는 푸른 자연과 아름다운 조망을 집안 어디에서든 누릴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한강을 바라보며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도 보내고 지인들과 파티도 즐길 수 있는 초호화 빌라입니다. 라누보 한남은 펜트하우스 세대 공급면적 109평, 루프탑 면적은 50평이고요. 일반 세대는 공급면적 124평, 테라스 면적 10평의 규모입니다. 모든 세대가 대형 평형으로 룸 4개와 욕실 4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실사용 면적 약 100평대에 이르는 넓은 전용 면적과 옥외 테라스 및 루프탑 정원으로 프라이빗하면서도 쾌적한 주거를 선보입니다. 남향 배치의 탁 트인 한강 조망과 뛰어난 개방감을 선사하는 와이드 창의 설치로 공간의 만족도를 높여 삶의 질을 향상시킵니다.
라누보 한남의 내부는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최고의 가치를 인정받아온 유럽산 대리석, 친환경 페인트, 최고급 가구 및 가전으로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 등 모든 빌트인 옵션은 최고급 자재를 사용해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하였으며 효율적인 공간 구성으로 개방감 넘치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리마데시오, 밀레, 가게나우, 제시 등 다른 브랜드에서는 흉내낼 수 없는 섬세한 디테일과 색감으로 고급 주거의 품격을 높였습니다. 라누보 한남은 철저한 보안과 프라이버시를 보장하는 원스톱 케어 시스템을 구축한 점이 눈길을 끕니다. 일반 분양업체와 달리 건설사 피아크 그룹의 네트워크를 통해 입주, 시설관리, 전기, 방제 등 유지보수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남동 유엔빌리지에 선보이는 최고급 빌라 라누보 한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구독자분들에게 또 다른 좋은 곳으로 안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